자, 비례정리 이제 구 번 문제인데요. 구 번, 십 번 문제는 사실 명장 문제에 해당되는 겁니다. 선생님이 명장 문제라는 어, 문제를 따로 정리를 해가고 있는데 구 번, 십 번도 그 명장 문제에 분류되는 쪽으로 가야 될 정도로 정말 좋은 문제예요. 한번 감상을 해봅시다, 같이. 어, 에이디 대 디비가 일 대 삼이고요. 일 대 삼이고, 음. 어, 에이이 대 이씨가 이 대 일이에요. 얘 대 얘가 이 대 일이 되는 그런 문제. 근데 디이 위에 점 P를 잡는데 조건이 뭐냐면 피비씨가 에이비씨의 반절이 되게 잡으면 그러면 삼각형 디비피는 에이비씨의 넓이의 몇 배가 될 건가 라고 하는 겁니다. 비례정리는 뭐 부분적으로 쓰인 거지만 음, 쉽지 않은 문제, 닮음을 이용하는 것도 아니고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생각을 많이 해야 되는 그런 문제입니다. 보조선을 어떻게 그릴 거냐면 A하고 P를 연결할 거예요. 여기 이 점을 뭐 Q라고 할까요? Q. 이렇게 한 다음에 삼각형 에이디피의 넓이를 삼각형 에이디피의 넓이를 X라고 하면 어, 디비피의 넓이는 일 대 삼이니까 삼 엑스가 돼야 되고요. 야, 정말 좋은 문제인데. 그러면 이렇게 하면 피비큐는 삼각형 피비큐의 넓이는 저렇게 정해주면 사 엑스가 되어야 되는데 그 이유는 뭘까요? 사 엑스가 되어야 되는 이유. 지금 삼각형 피비씨가 이분의 일 삼각형 에이비씨가 된다고 그랬죠? 그랬으면 P는 에이큐의 중점이 돼요. 이 조건에서 P는, P는 에이큐의 뭐가 돼야 돼요? 중점이 돼야 됩니다. 중점. 그럼 P가 에이큐의 중점이면 에이피는 피큐하고 같아야 되잖아요. 그러면 피비큐의 넓이도 에이비피가 사 엑스니까 이게 사 엑스가 돼야 된다. 그러면.
그러면 이번에는요, 삼각형 피이씨의 넓이를 Y라고 하면, 여기 이 부분을 Y라고 하면 에이피이의 넓이는 이와이가 돼야 돼. 왜냐하면 에이이 대 이씨가 이 대 일이니까요. 그런데 여기에서와 같은 이유에 의해서 삼각형 피큐씨의 넓이는 삼와이가 돼야 되네. 삼와이. 왜냐하면 에이피와 피큐가 같으니까 이게 삼와이가 돼야 된다. 자, 여기까지 이렇게 이제 따라오셨으면, 어, 요거는 정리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따라오셨으면, 음, 이제 길의 정리를 생각을 해볼 거예요. 지금 삼각형 에이디이 대 삼각형 에이비씨의 비는, 아, 길의 정리 일 곱하기 이 대 일 곱하기 이 대 사 곱하기 삼이 돼야 돼. 사 곱하기 삼이면 약분하면 육분의 일이 되네요. 그래서 우리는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를 S라고 했을 때 지금 삼각형 에이디이는 뭐죠? X와 이와이를 더한 거지. X 플러스 이와이는 육분의 일 에스가 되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또 여기 삼각형 피비씨는 삼각형 피비씨는 조건에서 이분의 일 삼각형 에이비씨로 주어졌죠. 그런데 지금 피비씨는 뭐야? 사 엑스 플러스 삼 와이네. 삼 와이는 그러면 에이비씨를 S라고 했으니 이분의 일 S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얘를 일식, 얘를 이식이라고 했을 때 어, 사 엑스 플러스 팔 와이는 여기다 사 곱한 거예요. 육분의 사 에스가 되고 여기 사 엑스 플러스 삼 와이는 이분의 일 에스가 돼서 이놈 빼주니까 오 와이가 육분의 사에서 육분의 삼 빼면 육분의 일 에스가 되네요.
그러면 y는 삼십분의 일 에스가 되네요. y는. 그러면 x는 어떻게 되나요? x는 여기다가 대입해 볼까요? 사 엑스 플러스 삼 곱하기 삼십분의 일 s는 이분의 일 s가 되고요. 얘는 십분의 일 s가 되나요? 그러면 사 엑스는 이분의 일 s에서 십분의 일 s를 빼니까 어, 십분의 사 에스가 되고, 그러면 x는 십분의 일, 십분의 일 s가 되는 거예요. 양변 사로 나누면 x는 십분의 일 s야. 그러면 지금 구하려고 하는 것이 삼각형 디비피의 넓이죠. 삼각형 디비피는 삼 엑스가 되고 곱하기 삼 곱하기 x는 여기 십분의 일 s 나왔으니까 십분의 삼 엑스는 삼 곱하기 십분의 일 s이므로 십분의 삼 에스가 되고, 디비피의 넓이가 에이비씨의 넓이의 몇 배가 되냐 했으니까 십분의 삼이 된다고 답을 하면 되겠죠. 자, 선생님은 나름대로 그냥 빨리 풀었는데 여러분들이 잘 흡수를 했는지 모르겠네요. 참 좋은 문제입니다. 명장 문제야. 십 번 문제는 더 아주 진짜 매력적인 문제입니다. 십 번 문제는 음, 그림과 같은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에이비는 십이이고 에이비의 길이는 십이가 되고요. 그 다음에 에이씨의 길이는 십육이 되고요. M은 비씨의 중점이니까 씨엠과 비엠은 같은 겁니다. 그리고 에이이는 이에이에프예요. 이것은 다른 색깔로 해서 표시를 해보면 에이이는 이에이에프니까 얘가 이면 비율이 그런 거죠. 선생님이 그냥 숫자로 쓰는데 사실은 이런, 이것은 전부 다 어떤 문자를 붙여야 되는데 숫자로 써도 비율이라고 하는 거를 생각을 하고 풀면 어, 그렇게 문제는 안 됩니다. 비율입니다. 얘는 얘와 얘의 비율이 얘고, 그런데 얘는 실제 길이가 이런 거고, 음, 그랬을 때 이 지대 지에프의 값을 구해요. 명장 문제예요. 얘도.
이지 대 지에프. 그럼 이렇게 갈 겁니다. 삼각형 에이이지 대 삼각형 에이엠씨에다가 길의 정리를 쓸 거예요. 그러면 에이이 곱하기 에이지 대 에이씨 곱하기 에이엠이 되죠. 에이엠이 된다. 그럼 여기 아래 삼각형에도요. 에이지에프 대 삼각형 에이지에프 대 삼각형 에이엠비에도 길의 정리를 쓸 겁니다. 얘도 그러면 에이지 곱하기 이렇게 써도 상관없고 에이지 곱하기 에이에프 대 에이지 곱하기 에이에프 대 에이엠 곱하기 에이엠 곱하기 에이비가 되죠. 지금 여기 씨엠이 비엠이라는 조건에서요. 비엠이라는 조건에서 여기 지금 삼각형 에이엠씨의 넓이와 그 다음에 에이엠비의 넓이는 같아야 됩니다. 따라서 얘를 일식이라고 하고 얘를 이식이라고 할 때 일 나누기 이를 해볼 겁니다. 그러면 삼각형 에이이지, 삼각형 에이엠씨 곱하기 나누기 얘를 하면 역수취해서 곱해주면 되는 거죠. 그러면 삼각형 에이엠비 나누기 삼각형 에이지에프가 되고요. 이꼴 우변도 에이이 곱하기 에이씨, 에이, 에이지 곱하기 에이엠. 아, 에이이지 대 에이엠씨를 잘못 썼네. 에이이 곱하기 여기 지금 보니까 에이이 곱하기 에이지 대 음? 에이이 곱하기 에이지 대 에이씨 곱하기 에이엠을 해야죠. 에이씨 곱하기 에이엠을 했어요. 여기 다시 봅니다. 얘가 에이이 곱하기 에이지 대 에이씨 곱하기 에이엠을 해줘요. 이거 나누는 거니까 이로 나누는 거니까 역수취해서 곱해야죠. 에이지 곱하기 에이에프 분의 에이엠 곱하기 에이비가 돼야 돼요. 그러면요. 그러면 이렇게 되면 여기 에이엠, 에이엠비와 에이엠씨의 넓이가 같으니까 요거는 약분이 되고, 그러면 삼각형 에이이지 대 뭐가 남어? 삼각형 에이지에프가 남고, 이것이 여기도 약분되는 것이 있지요. 에이엠, 에이엠 약분이 되고 에이지, 에이지 약분이 되고 뭐가 남냐면 에이씨 곱하기 에이에프 분의 에이이 곱하기 에이비가 남네. 지금 잘 따라오고 있는지 모르겠네. 그럼 에이씨는 얼마야? 십육이네. 십육 곱하기 에이에프는 얼마야? 십육 곱하기 일 분의 에이이는 이 곱하기 에이비는 지금 십이지요. 십이. 그러면은 얘는 십육분의 이십사가 되나요? 십육분의 이십사. 그러면 약분하면 팔, 이, 십육, 팔, 삼, 이십사까지 왔지요? 여기까지 따라왔지요? 그랬으면, 그랬으면 이제 보세요. 어디까지 유도가 됐냐면 삼각형 에이이지 대 삼각형 에이지에프가 삼 대 이라는 것까지 유도가 됐는데, 그럼 삼각형 에이이지와 삼각형 에이지에프의 넓이의 비가 뭐예요, 지금? 여기에서. 이, 이 삼각형에서 삼각형 에이이지의 넓이의 비와 삼각형 에이지에프의 넓이의 비가 뭐냐면 이걸 꼭지점이라고 했을 때 이지 대 지에프죠. 얘가 뭐야? 이지 대 지에프가 된다. 여기는 구하려고 하는 것이 이지 대 지에프의 값이잖아요. 그럼 이지 대 지에프의 값은 삼 대 이가 된다는 겁니다. 응? 삼 대 이. 명장 문제죠. 명장 문제. 그리고 길의 정리를 모르면 평상시에 길이 정리를 생각 안 해본 사람이 이 문제를 여기까지 접근을 해서 가성비 높게 이 문제를 해결을 한다? 불가능한 겁니다. 이거 이 문제는 어, 미국 고등학생 그 수학경시대 문제로 출제됐던 문제인데요. 좀 생각을 많이 하는 학생이라야 지금까지 설명한 거를 따라올 수 있는 그런 수준의 명작 문제였습니다.